궁중수라간으로 적과 싸워서 든든하게 이겨보도록 하자. 자, 빨리 드세요. 숨나오가 진짜 마무지게 드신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 우리 상호의 맛있는 먹방을 보셨으니 이제부터 돼지갈비 커팅식 보여드릴게요.
음.
자, 커팅식 합니다.
와.
자, 이거 보시면 이 큼직, 야, 아니 고기 단면 두툼한 거 보이시죠? 두툼한 고기 단면 큼직하게 썰어볼게요. 자, 다시 고기 썰습니다. 여러분들 가위 들어가는데 가위가 이렇게 부드럽게 느껴질 일 있나요? 없나요? 가위가 정말 잘릴 때 그 부드러운 느낌 뭔지 아세요? 이야,
어머, 언제 이렇게 또 익었어.
우리 상호가, 우리 상호가 전쟁 한번 할 때 고기가 다 익었더라고요.
전쟁 한번 더 해야겠다. 전쟁 한번 더 해야겠어.
상호야, 오늘 누나가 정말 노력한다.
누나, 제가 개인적으로 기프티콘 하나 드릴게요.
상호야, 어, 고맙지? 아, 고마워요.
예.
누나 이렇게 진짜 서가지고 다리 아프게 서가지고 말이야, 고기를 굽고 있는데 제 대첩한다고 말이야, 어, 입에다 고기 넣고 있고 말이야, 어?
근데 다행인 건 뭔지 알아요?
뭐요? 고기가 많아요.
배고픔으로부터 승리했어요.
어. <laughs> 근데 배고프면 또 징징댈 수 있다.
적들을 물리쳤습니다.
자, 대신 괜찮아요.
아.
왜냐면 고기의 양이 정말 든든하고 많기 때문에 지금 제가 고기 산을 쌓고 있거든요. 거의 뭐 탑이에요. 이거 보세요.
아.
자, 우리 망구님 상호 오셨습니까? 또 주문합니다. 고기랑 찌개 너무너무 맛있는 거 제주도인데 let's go baby.
아. 지난 방송 때 구매하셨거든요?
아, 그럼요. 알아요.
아, 감사드립니다.
기억나요. 예.
맛있잖아요. 제가 아는 분이거든요.
맛있죠? 아, 네.
저한테 방송 보고 사겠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누구예요, 근데? 네. 뭐 친구예요? 아니면 아는 분이에요?
정말 친한 친구는 아니죠. 저보다 나이는 많습니다.
아, 정말요?
네. 아, 하지만 정말 사랑하는 분이에요.
근데 아니 그런 분의 입맛을 사로잡은 거 아니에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솔직히 아무거나 안 드시잖아요.
제가 식품 방송하면 정말 맛있어 보이는 건 구매를 하시고 뒤늦게 샀는데 맛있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건 재구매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네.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그게 바로 궁중수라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음.
왜냐면 저도 지난 방송에서 먹어보고 나서 이번에 이 킬로그램를 넉넉하게 사고 여기다가 찌개류까지 한 개 더 샀기 때문에 요거는 쇼들이 정말 내돈내산.
아.
업체에서 한, 이걸 안 주셨어요. 왜냐면 솔직히 이 금액이면 남는 게 없잖아요.
어.